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완전 풀 옵션급의 차량 또 가지고 왔습니다. 3.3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세금 절약과 동시에 힘있는 엔진 형식들과 거기다가 베스트 셀렉션 2등급 최상위 등급으로서 다양한 그 옵션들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신차가 약 8,600만원 상당의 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뉴 K9 2세대 3.3 터보 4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을 주문해봤습니다. 자, 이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옵션들이 많이 있지만 추가 옵션까지 있어서 꽉 찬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반자율주행 시스템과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와 19인치 스포트링 휠, 고스트 클로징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마사지 시트와 전자 계기판 렉시콘 사운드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옵션들까지도 자, VIP 시트까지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가는 모습들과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퀴텍 나파 가죽과 ambient light rear hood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새들 브라운 색감으로 아주 고급스럽고 이쁜 착좌감 또한 뛰어난 시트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2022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21년 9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79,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자, 신차 보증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5년에 12만 킬로 먼저 도려낸 쪽으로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었고요. 자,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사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감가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풀 옵션급의 이 더뉴K9 2세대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299 너의 9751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아주 고급스러운 디크로마 블루 색감의 신형 K9 차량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 쪽, 자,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릴 상태나 범퍼 상태들 또한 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쪽도 지금 보여드리면은 자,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차감 또한 개선이 된 모습들과, 그리고 19인치 휠에서는요, 상품화 작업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습니다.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디크로마 블루 색감의 이 더뉴K9 2세대 차량 실제로 보셨을 때는요, 더욱더 깨끗하고 이쁜 외관 상태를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죠. 뒤쪽 타이어 트레드, 자, 앞쪽보다 훨씬 많이 남아있는 약 7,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뉴K9 2세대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일자로 쭉 뻗어있는 리어 램프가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쁘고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겠고요. 자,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 가능한 모습들과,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당연하게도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습니다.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도 다 보여드릴 텐데, 자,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후면부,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되는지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깨끗한 외관 모습을 보여주고 있겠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죠. 자, 이 차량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퀼팅 나파 가죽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앞쪽 핸들부터 전체적으로 아주 이쁜 내부 디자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마사지 시트까지 VIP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사지 시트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자, 가운데 armrest에서는 양쪽 3단 통풍 시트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개방감 있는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내외관 색감이 정말 조합이 좋은 이 차량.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클로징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자, 약간의 사용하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마사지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는 모션 시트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 유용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퀼팅 나파 가죽이 굉장히 깔끔하게 새들 브라운 색감으로 자, 아주 고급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들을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3.3 터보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면요. 자, 깔끔하게 아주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가 나옵니다. 79,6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5년에 12만 킬로 먼저 도래된 쪽으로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하죠. 이 버튼 다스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자, 모니터 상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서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되는 모습들과 다시 좌측으로 넘어와서 지문인식 버튼 시스템이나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이 전자 계기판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 드라이브 모드 테마 선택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이나믹 모드 ABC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드라이브 모드를 연동을 눌렀을 때는 기본적으로 자, 기본 테마가 변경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로 변경했을 때는 자, 강렬한 느낌과 에코 모드까지도 여기서 설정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다이나믹 모드를 설정을 했을 때는요. 자, 풍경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애니메이션 틱한 계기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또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겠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이렇게 HUD까지 아주 선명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4.5인치 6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DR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중에는 자, 컨트롤로 편리하게 설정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자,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전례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자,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6세대부터는 무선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 연결만 하셔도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과, 그리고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창에서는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 자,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 설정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차로 변경 보조나 주행 속도 자동 조절까지도 자, 여기서 설정해 보시면서 자, 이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애니메이션으로 어떤 옵션인지도 확인시켜 주기 때문에 자, 편리하게 한번 설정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자, around 시스템 아주 선명히 잘 나오고 있겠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3D 시스템부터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 설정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양쪽 3단 통풍 시트 하단부에 설정이 되어 있고요. 3단 열선 시트 핸들 2단 열선까지 여기서 적용해 보실 수 있고, 아래쪽에는 에어컨 히터 체크했는데 시원하고 따뜻하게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여기서 설정해 보실 수 있겠고요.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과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어라운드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 장착이 되어 있겠고, 자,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옵션이 한 가지 더 있죠. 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자, 시동을 이걸로 버튼을 눌러서 켜고요. 자, 앞뒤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이 스마트 키로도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들 굉장히 깨끗하죠? ambient light도 아주 선명히 잘 나오고 있고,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좌석에서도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클로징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온 모습들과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모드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또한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퀼팅 나파 가죽들을 자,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래그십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죠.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도 보여드리면은 양쪽 3단 통풍 시트 기본 장착이 되어 있겠고, 에어컨 조절 버튼들까지 여기 있기 때문에 강도 조절이나 각도, 온도 조절까지도 이 뒷좌석에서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와 뒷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까지 베스트 셀렉션 2 등급에서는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rest 버튼이 빠질 수가 없죠. 자, 전동 시트까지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만 눌러도 자, 의자들이 자동적으로 접히는 모습들과 되돌아오는 버튼을 눌렀을 때는 다시 돌아오는 원상복귀되는 이 시트 포지션까지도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필러 쪽 송풍구 대형 세단에서 빠지면 섭섭한 옵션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겠고요. 위쪽 화장대 거울들까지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겠고, 자, 그리고 개방감 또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모두 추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신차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3.3 터보 엔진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홍팀장이 소개해드린 완전 풀 옵션급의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신차가 약 8,600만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했던 차량으로서 다양한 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추가 옵션까지 있고 3.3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세금 절약과 동시에 힘있는 엔진 형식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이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더뉴K 2세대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베셀 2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옵션들이 많이 있었지만 추가 옵션까지 있는 모델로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안전 또한 책임질 모든 옵션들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반자율주행 시스템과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와 19인치 스포트림 휠, 고스트 클로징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전자 계기판, 렉시콘 사운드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퀼팅 나파 가죽과 ambient light rear hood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착좌감 또한 뛰어나고 색감 또한 아주 좋은 자, 새들 브라운 색감으로 전 좌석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VIP 시트까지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 거기다가 마사지 시트까지 뒷좌석에서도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세이프티 선루프 추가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2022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21년 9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79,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5년에 12만 킬로 먼저 도려낸 쪽으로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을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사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8,600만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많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판매가는 4,350만원, 4,350만원에 이 더뉴K9 2세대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종 코일미터 서비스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 서비스와 당연하게 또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